오케이, 바꿔서 할게요. 준쌤 반대! 포핸드. 준비. 하나, 둘, 하나. 다시. 다시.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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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검지를 살짝만 더 올려서 쳐볼래요, 준쌤? 지금 완전히 주먹을 쥐는 건 아니긴 한데 완전 주먹을 쥐는 거랑 가까워. 지금 이렇게 잡고 있는 게. 그렇죠? 주먹을 쥐고 있어 보니까 손목을 그대로 그냥 이것만 스윙해. 이렇게. 손목도 같이 가야 되는데, 같이 가야 되는데 주먹을 쥐고 있으니까 이렇게 거의.
제가 봤을 때 너무 오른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어떤 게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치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약간 이런 느낌?
아, 음,
여기서 치고
음.
이런 느낌이 강했는데?
이게 물론 여기 사이드에서 치는 게 오른쪽 어깨 앞에 치는 것보다 여기서 치는 게 제가 크로스하는 게 편해요. 근데 주훈 쌤이 그게 좀 더 편해가지고 그런 것 같기도 해. 근데 쌤 나가는 건 틀린 건 아니야. 틀린 건 괜찮아요. 그렇게 나가도 되긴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아니 여기 여기 있어야 여기 다음 볼이 되는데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문제점이죠. 치는 거는 괜찮은데 쌤 나가는 건 괜찮은데. 그렇죠?
좋아 좋아.
이게 사람마다 달라요. 여기서 치는 사람이 편한 사람이 있고 여기서 치는 사람인데 일단 편하게 이제 치기 편하게 스텝 나가는 건 괜찮아. 근데 이제 다음 볼이 문제죠. 여기서 쳐버리면. 그치, 그치.
너무 멀어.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너무 빠르다, 스윙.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천천히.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오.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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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오케이. 빠르게 갈 때는 괜찮아요. 빠르게 갈 때는 괜찮은데 이게 천천히 가거나 여유 있게 가면 볼 치는 데가 항상 똑같아. 여기서 볼이 좀 더 높게 있으면 위에서도 칠 때도 있고 볼이 좀 더 밑에 있으면 밑에서 치는 때도 있는데 항상 똑같이 중간에서만 쳐. 볼이 높게 와도 기다렸다가 볼이 위에 있을 땐 바로 스윙해야 돼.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서 치고 나서 하나 여기서 기다려버려. 볼이 오면 그리고 잡고 볼이 여유 있게 와도 오면 그냥 바로 볼 위에 있으면 바로 스윙 나가서 나가서 쳐야 되는데 스윙을 해야 되는데 잡아서 치면 안 돼요 항상. 그렇죠? 하나 둘 하나 위에 있다 바로 둘 그렇지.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스윙은 천천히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바꿔서 할게요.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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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하나 둘. 일부러 막 스텝 다르게 한 건 아니죠? 오케이, 그 정도 좋아요. 스텝 잘 좋아요. 근데 스텝 자체가 여기서 이렇게 교차해서 가, 이게 교차해서 이대로 가는 거랑 왼발이 뒤로 빠지는 거랑 달라요. 더 느려. 네, 뒤로 가는 게 그냥 왼쪽, 오른쪽처럼 그대로 그냥 사이드 스텝 밟고 오는 게 제일 좋아요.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교, 이렇게 교차해서 오는 것보다. 그렇죠? 다시. 하나, 둘, 하나, 그대로. 둘, 그렇지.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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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갖고 와버리면 안 돼. 손목 옆으로 내보내줘야지. 내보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바꿔서 할게요. 아, 한 번 더 할까요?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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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이렇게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주먹 쥐고 있으면 안 돼요. 검지 올라가야 돼. 검지가. 그렇지, 그렇지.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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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스텝은 빨라져도 스윙은 천천히 해도 돼요. 천천히. 스윙은 천천히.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왜 돌려버려? 그냥 빼가지고 바로 나와야지. 다시. 하나, 둘, 하나, 빼. 둘, 그렇지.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빼. 둘, 그렇지. 다시. 하나, 둘, 하나, 빼. 둘, 그렇지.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빼. 그렇지, 그렇지. 치고 나서 하나, 둘 하면 안 돼요. 하나, 둘. 스윙이 이렇게 되면 안 돼. 자꾸 여기서 치고 나서 이러고 가. 그리고 볼이 오면 와가지고 빼서 스윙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늦어. 그냥 치고 나서 볼이 던져, 어차피 볼이 던져지, 볼이 오면 나갈 거 아니에요, 스텝이. 그러니까 볼이 오면 바로 빼서 바로 스윙을 해야지. 이러고 가지 말고 스텝을 빼고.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던져. 둘, 그렇지. 그래야 훨씬 빠르지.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팔은 살짝 굽히고 오는 거예요. 완전히 피지 말고. 둘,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이러고 가면 스텝도 더 많이 나가야 되잖아요. 나가면. 이걸로 길이를 재는 거야. 길이를 항상 볼이랑 맞춰가지고 여기서 칠 수 있게끔. 그럼 볼이 더 앞에 있다 이러고 갔는데 볼이 앞에 있다고 하면 스텝을 더 멀리 나가는 거고, 이러고 있는데 볼이 짧게 이제 길게 왔다 그러면 스텝을 조금 나가서 치는 거고. 자, 그렇지, 그렇지.
준비. 마지막 한 번씩만 더 할게요. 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손목 너무 많이 쓰면 안 돼. 천천히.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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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예준세 한 번 더. 마지막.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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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만 가면 안 돼. 하나, 하나, 둘. 다시. 또 라켓만 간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그런 식으로 같이 따라가 줘야지. 따라가 줘야지. 손목, 라켓만, 라켓 헤드만 가는 게 아니야. 그렇죠? 오케이, 바꿔서 할게요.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또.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그렇지. 다시. 오면 바로 둘. 그렇지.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스윙을 천천히. 또 스윙, 스텝 빨라지니까 스윙도 같이 빨라진다. 스윙은 천천히. 그렇지. 물론 이제 모든 볼을 천천히 하라는 건 아니에요. 게임 때는 워낙 그 상황이 다양하니까 뭐 바로 빨리 칠 때도 있고 더 늦은 이제 더 천천히 칠 때도 있겠지만 지금은 이제 정확히 치는 게 일 번이니까 그러면 무조건 천천히 정확히 칠 때는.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그렇지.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괜찮습니다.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천천히, 스윙 천천히. 스텝 빨라져도 천천히. 하나. 방금도 여기서 칠 수 있는 걸 잡아버리니까 밑에서 쳐버리잖아요. 그렇죠.
오케이, 한 줄만 더 해볼게요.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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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 완전 펴진다. 팔 살짝 굽히고. 굽히고. 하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